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조선산업발전사 강의를 맡은 배석만입니다. 이번 강의는 해방 후 일본인들이 철수하면서 사실상 조선시설과 한국인 노동자만 남은 조선산업이 어떻게 재편되었는가를 해방 후 국내 경제의 상황과의 관련성 속에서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는 일본인이 남기고 간 조선소 시설을 기반으로 일본인들 밑에서 기술을 배운 약간의 기술자와 기능공, 그리고 일반 노동자들이 조선소 재가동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과정에 대한 학습입니다. 그럼 먼저 해방이 되면서 국내 경제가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지 살펴보는 것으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해방은 일제 식민지 지배하에서 벗어났다는 측면에서는 분명 기쁜 일이었지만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만은 볼 수 없었습니다. 식민지하에서 일본 경제에 절대 의존했고 국내 경제도 대체로 일본인들이 주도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방으로 인한 일본 경제와의 갑작스러운 단절은 대혼란을 야기했습니다. 일본인들이 경영하던 공장들은 멈췄고 일본에서 수입되던 물자들은 더 이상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제품을 만들던 공장들이 멈추고 수입되던 물자가 들어오지 않게 되자 대규모 물자 부족 사태가 초래되었고 이것은 급격한 물가 상승을 가져왔습니다. 일본인 사장과 기술자들이 철수한 상황에서 한국인 노동자들이 재고 원료를 가지고 공장을 가동하려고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노동자들 내부에서도 좌우 이데올로기적 대립이 심화되어 대립하고 파업이 전개되면서 공장 재가동을 방해하였습니다. 한국에 진주한 미군은 생필품을 중심으로 긴급 원조물자를 투입하여 물자 부족 상황에 대처하려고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해방 직후 한국 경제의 상황은 일본 경제와의 단절, 일본인 철수로 인한 국내 제조업 마비, 이로 인한 물자 부족과 물가 급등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을 최대한 신속하게 극복할 수 있는 관건은 당연히 일본인들이 남겨놓고 간 공장들을 정상 가동하는 한편으로 일본 경제와의 단절로 인한 타격을 어떤 식으로든지 복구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일본인들이 남겨놓고 간 공장들을 정상화하는 것이었는데 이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38선을 긋고 그 이남에 미군을 진주시켜 남한에 대한 영향력을 확보한 미국은 일본인 공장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조치를 통해 정상 가동하려는 의지가 없었습니다. 이것을 현상 유지 정책이라고 하는데 일본에 대한 전쟁배상 청구를 염두에 둔 조치였습니다. 일본과의 협상이 마무리될 때까지 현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패전국 일본의 해외 자산에 대하여 연합국의 전쟁 배상용으로 사용한다는 원칙을 종전 이전에 이미 정해놓고 있었습니다. 이 원칙에 의해 해외에 있는 일본인 재산은 점령당국이 조사하여 연합국의 처리 결정이 있을 때까지 관리, 보존할 것이 지시되었고, 남한의 점령을 담당한 주한미군정사령관 하지 중장에게도 진주 며칠 전인 1945년 9월 1일 동일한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9월 8일 남한에 진주한 미군정은 9월 25일 법령 제2호를 발표하여 남한 소재 일본 재산의 미군정 관리를 선언하였습니다. 법령 제2호를 통한 미군정의 일본 재산 관리 방침의 핵심은 일본 국공유 재산의 경우 미군정이 접수하여 관리하고 일본인 사유재산의 경우 국제법의 관례상 몰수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자유매매를 인정하지만 그 거래대금을 조선은행에 강제 예치로 예치시켜 미군정이 관리하도록 하였습니다. 전쟁 배상을 목적으로 한 미군정의 일본 재산 관리 방침은 결과적으로 한국인의 소유권을 부정하는 것이었으므로 국내 여론의 강한 반발에 직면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일본 재산은 그것이 국공유 재산이든 사유재산이든지 막론하고 기본적으로 한국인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인 전체의 소유라는 여론이 절대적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해방공간 치열하게 대립하던 좌우익 정치 세력도 일본인 재산 문제에 대해서는 대체로 의견 일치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38도선 이북을 점령한 소련 군정은 일본 또는 일본인 소유재산을 몰수하여 무상으로 분배하는 작업을 빠르게 진행하였기 때문에 미군정의 일본 재산 처리 방침은 더욱 큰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반발에 직면한 미군정은 1945년 11월 미 본국의 일본인 재산 매매의 전면적 인정을 통해 일본인 재산을 한국인들이 소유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을 건의했지만 미국은 일본의 해외 재산은 연합국 배상용이라는 기본 원칙을 고수하였습니다. 1945년 12월 6일 법령 제33호가 발표되어 부분적으로 인정되던 일본인 사유재산의 매매까지도 전면적으로 금지되고 한국 내 일본 국공유 재산과 사유재산 전부가 미군정의 소유로 귀속되어 이른바 귀속재산이 되었습니다. 일본인 재산을 몰수하여 귀속재산으로 만든 미국의 조치는 일정한 기준이 없는 편의적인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 본점이 있는 법인의 일본 내 관련 재산은 한국에 귀속되지 않고 그것을 정리하여 일본 국내 재산으로 만드는 조치가 함께 취해졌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조선소인 조선중공업의 경우도 한국 내 재산은 주한미군정에 귀속 관리되었지만 조선중공업의 일본 내 재산은 일본 정부의 정리에 의해 일본 국내 재산이 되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아직 연합국과 일본 간의 전후 처리 문제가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미국의 이런 조치는 매우 자의적인 것이었습니다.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와 같은 조치를 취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불명확합니다. 그러나 미국이 자의적으로 결정한 이 조치는 이후 청구권 문제라는 한일 간의 최대 정치 외교 쟁점으로 부상하였습니다.